안녕하십니까. 송재록 교수입니다. 3월 3일 목요일 날입니다. 롯데백화점 분당점 문화센터에서 왕초보 중국어 강의를 합니다. 분당선 수내역에서 하차하시면은 지하철역에서 바로 백화점 문화센터가 연결이 됩니다. 3월 3일 목요일 오후 1시부터 2시간을 하는데요. 그동안 중국어 공부하시고도 자신 없는 분 한번 와서 들어보세요. 쉽고 재밌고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하고 반할 겁니다. 문의는 031-738-2700 문화센터 전화번호입니다. 문의를 하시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